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20m 도로 초입에 있는 현장인데요. 금천구나 독산동에 있는 현장 중에 가성비가 가장 좋은 현장입니다. 두 동 63세대에 시공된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요. 실사용 평수 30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초 분양가 7억 5천, 6천 했었는데요. 1억 5천을 할인 분양하고 있습니다. 실입주금 1억 이상 필요한 현장이고요. 잔여 세대를 정리하면서 파격적으로 할인하고 있습니다. 실사용 평수 30평에 이 가격은 신축빌라 가격밖에 하지 않는 가격입니다. 분양가격은 굉장히 싼데요. 한 가지 단점은 산 밑에 있는데요. 그래도 현장 바로 앞에 마을버스를 타시면 독산역 15분, 구로 디지털 단지역 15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걸어서도 구로 디지털 단지역 가실 수가 있습니다. 현장 바로 5분 거리에 남문시장이 있고요. 도보 5분 거리에 은행이나 대형 할인마트도 잘 갖춰진 현장입니다. 6억에 가성비가 좋은 신축 아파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긴 지하주차장인데요. 지하주차장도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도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거실의 폭은 4m가 나오고 있고요. 층고는 2m 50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의 양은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공기순환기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남향으로 시공된 넓은 거실이고요. 천정은 우물형 천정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식탁은 기역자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도 4인용으로 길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불편하시면 옆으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기 오븐렌지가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인덕션 상부 쿡탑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가스렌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스 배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교환하셔서 가스렌지 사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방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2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안방 사이즈 3m 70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은 안방에 드레스룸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이 필요가 없습니다. 깊이는 2m 50이 나오고 있고요. 사계절옷 충분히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시면 12자 장로 배치하시면 많은 수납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문턱 없이 시공을 해놨고 안방에 샤워 부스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도 샤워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길이는 4m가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 방에 붙박이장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자녀분의 옷 거치 가능한 구조고요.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많이 마련을 해놨고요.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3m, 3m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여유있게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세 번째 방에서 나갈 수 있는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철문 뒤편으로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빨래 건조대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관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도 샤워 부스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 타일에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시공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위치가 살짝 빠지긴 하지만 최저가 아파트 현장입니다. 1억 5천을 할인 분양 중에 있는데요. 잔여 세대를 6억에 드리고 있습니다. 실사용 평수 30평의 넓은 사이즈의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입주금은 1억 이상 필요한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